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이었어요. 예수님을 따르던 여제자들이 매우 놀라서 제자들을 찾아왔어요.
문 좀 열어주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드릴 말씀이 있어요.
무슨 일이길래 이리 급한 것이오?
예수님이, 예수님이 다시 사셨어요.
네?
네?
정말이에요. 정말이라니까요.
예수님의 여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제자들에게 전해주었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이 소식을 믿으려 하지 않았어요. 그 대신 그 여인들이 허튼 소리를 한다고 생각했지요. 예루살렘에서 십일 킬로미터쯤 떨어진 곳에 엠마오라는 마을이 있었어요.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은 제자들 중 두 명은 이 엠마오를 향해 걸어가고 있었는데요. 길을 걸으며 아까 들었던 소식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다시 사셨다는데 이게 어찌 된 일입니까?
그러니까 두 여인들은 진실을 얘기하는 것 같았는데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한 거지?
한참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두 제자를 찾아오셨어요.
아니, 무슨 이야기를 나누다니요? 당신은 최근에 예루살렘에 관한 이야기를 듣지 못했단 말입니까? 나사렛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분은 능력 있는 예언자셨어요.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이스라엘 지도자들이 그분을 죽게 하기 위해 로마 법정에 넘겨버렸습니다. 그분은 결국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답니다.
우린 그분이 이스라엘을 구원할 것이라 기대했소. 그런데 그분이 죽으신 지 삼 일째 되는 날인데, 아 글쎄 어떤 여자들이 그분이 다시 사셨다고 하는 게 아니오.
그 여제자들이 오늘 새벽 일찍 무덤을 찾아갔는데 무덤은 텅 비었고 예수님께서 다시 사셨다고 전해준 천사를 만났다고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더디 믿는 것을 아셨어요. 그리고 두 제자에게 성경 말씀을 설명해 주었지요. 이제 두 제자는 모든 고난을 받으시고 그의 영광에 들어가실 예수님에 대해 밝히 알고 믿게 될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며 길을 걷던 제자들은 엠마오에 거의 도착하게 되었어요.
벌써 저녁이 되었습니다. 더 가지 마시고 저희와 오늘 밤 함께 머물러 주십시오.
예수님께서는 함께 어울리기를 허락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하신 후 빵을 뜯어 제자들에게 나누어 주셨어요. 그러자 두 제자들의 눈이 밝아졌어요. 예수님을 알아보게 되었죠. 그 순간 예수님께서는 사라지셨어요.
길에서 우리와 함께 걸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분은 예수님이셨어. 정말 예수님께서 다시 사신 거야.
난 아까 예수님께서 길에서 말씀해 주실 때 마음이 불타는 것 같았어.
그래, 나도야. 너도 그랬구나. 그래,
여기에 계속 있을 수 없어. 어서 다른 제자들에게 알려야만 해.
그래 그러자고. 어서 예루살렘으로 가자.